로또 구백십팔 회차 당첨번호를 보겠습니다. 십이 번, 칠 번, 십일 번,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보너스 번호로 오 번이 나왔습니다. 단번 때는 보너스 번호 포함 두 개가 나왔습니다. 십 번 때는 두 개 나왔습니다. 이십 번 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삼십 번 때 세 개 나왔습니다. 사십 번 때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이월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면 이전 당첨번호를 분석해서 에, 제외수와 고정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사 번을 선택했습니다. 사 번은 대각선으로 이 번 나오고 한 주 쉬고 삼 번, 한 주 쉬고 사 번, 그래서 사 번을 선택해 봤습니다. 또 오 번 때문에 구백십팔 회차에서 보너스 번호로 오 번이 나왔었죠. 그래서 오 번 때문에 사 번을 선택해 봤습니다. 사 번이 나왔을 때 구백오 회차에서 사 번 나왔을 때 그 다음 구백육 회차 때 오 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백십일 회차에서 사 번과 오 번이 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백십팔 회차에서 오 번이 나왔기 때문에 사 번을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 육 번, 육 번은 십이 번, 음, 구백십팔 회차에서 십이 번이 나왔죠. 그래서 육 번을 선택했습니다. 에, 십이 번이 나오면 아, 육 번이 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육 번이 나왔습니다. 에, 그리고 십이 번이 나왔을 때, 십이 번이 나왔을 때 육 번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팔백칠십육 회차에서 십이 번 나왔을 때, 에, 팔백구십칠 회차 때 육 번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 그래서 에, 팔백, 아, 구백십팔 회차 때 십이 번이 나왔기 때문에 육 번을 선택했습니다. 또 육 번은 아, 구백십팔 회차에서 보너스 번호로 오 번이 나왔기 때문에 육 번을 선택해 봤습니다. 또 육 번을 에, 오 번이 나오면 육 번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 번에서 오 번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구백십이 회차 때 오 번이 나왔을 때 구백십삼 회차 때 육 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백십팔 회차 때 오 번이 나왔기 때문에 육 번을 선택해 봤습니다. 십사 번, 다음 십사 번 선택했습니다. 십사 번은 구백십팔 회차 때 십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십사 번을 선택해 봤습니다. 자, 십일 번이 나오면 십사 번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번이 나왔을 때 다시 또 십사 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구백십오 회차에서 십일 번과 십사 번이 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백십팔 회차 때 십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십사 번을 선택해 봤습니다. 그 다음은 십팔 번. 십팔 번은 십이 번, 십이 번이 나왔을 때 십팔 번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에, 구백십일 회차 때도 십이 번이 나왔을 때 십팔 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백십팔 회차 때 십이 번이 나왔기 때문에 십팔 번을 선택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이 주씩, 이 주 간격으로 이십일 번 나오고 이 주 뛰었다가 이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또 이 주 뛰고 이번 구백십구 회차가 이 주 간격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주 간격 패턴으로, 이 주 간격 패턴으로 이십일 번 선택했습니다. 이십이 번도 마찬가지로 이 주 간격으로, 이 주 간격 패턴으로 해서 선택했습니다. 이십이 번 나오고 이 주 뛰었다가 이십이 번, 이십이 번 나오고 이 주 뛰었다가 이십이 번, 이 주 간격 패턴으로 이십이 번 선택했습니다. 또 이십이 번은 이십사 번, 그 구백십칠 회차 때, 음, 구백십칠 회차 때 이십사 번이 나왔죠. 이십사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사 번 때문에 이십이 번을 선택해 봤습니다. 자, 이십사 번이 나오면, 어, 이십이 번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번에서 다시 이십사 번으로 이어지고요. 그래서 다시 또 이십사 번에서 이십이 번, 에, 이십사 번이 구백십칠 회차에 나왔기 때문에 이십이 번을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십칠 번을 선택했습니다. 자, 이십칠 번은 자, 구백십팔 회차에서 삼십일 번이 나왔죠. 자, 구백십팔 회차에서 삼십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칠 번을 선택했습니다. 아, 삼십일 번이 나오면 이십칠 번, 삼십일 번이 나오면 이십칠 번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삼십일 번과 이십칠 번이 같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번에서 삼십일로 갔다가 삼십일 번에서 이십칠 번으로, 아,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때문에 이십칠 번을 선택했습니다. 자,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대각선으로 선택했습니다. 자, 삼십오 번, 삼십사 번, 삼십삼 번, 삼십이 번 대각선으로 해서 삼십이 번을 선택했습니다. 삼십오, 삼십사, 삼십삼, 삼십이 번. 그리고 삼십구 번, 삼십구 번은 삼십삼 번. 자, 삼십삼 번이 어, 나오고, 어, 삼십구 번이 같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번이 나오면 삼십구 번이 뒤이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어, 구백십팔 회차 때 삼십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삼십구 번을 선택했습니다. 사십 번을 선택했습니다. 다음 숫자로 사십 번. 사십 번은, 어, 구백십팔 회차에서 삼십팔 번이 나왔기 때문에 삼십팔 번이 나왔기 때문에 사십 번을 선택했습니다. 자, 삼십팔 번과 사십 번이 같이 나왔습니다. 삼십팔 번과 사십 번이 같이 나왔고요. 삼십팔이 나왔을 때 사십 번이 뒤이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구백십팔 회차 때 삼십팔 번이 나왔기 때문에 사십 번을 선택했습니다. 이상 고정수 제수 찾기 열수였습니다.